오늘 아마존 농원에서 들여온 아이들을 언박싱 해 보겠습니다. 먼저 모라코입니다. 모라코는 큰 두 얼굴을 가지고 있고 밑에 자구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모라코랍니다. 춥수도 데려왔답니다. 춥수는 얼굴이 굉장히 커요. 춥수 보이시죠? 춥수랍니다. 화제도 데려왔어요. 화제는 연두연두한 잎 속에 이렇게 분홍으로 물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구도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답니다. 적기성도 들여왔네요. 적기성은 붉은 잎장 속에 연두한 잎들이 많이 초롱초롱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자구가 정말 많이 달려 있어요. 밑에 밑에 수도 없이 자구가 달려 있네요. 얘 아이들은 이렇게 한몸 군생으로 자라나 봅니다. 자구가 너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적기성이랍니다. 아이스그린도 데려왔답니다. 아이시그린은 이렇게 오동통통하니 너무나 예쁘며 짱짱하답니다. 아보카도 크림도 두 아이 합식가 있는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풀분에 이렇게 예쁘게 심겨 있네요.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예쁩니다. 타이니 버거도 데려왔네요. 타이니 버거는 얼굴이 세 개입니다. 얼굴이 셋이고 작은 자구가 여기 하나 또 있습니다. 타이니 버거도 돌처럼 딱딱하니 정말 짱짱합니다. 타이니 버거입니다. 크리스탈 로즈는 12아이를 데려왔답니다. 12아이를 한 분에다가 합식을 하려고 12아이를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12아이를 어떻게 왜 합식을 하려고 하느냐 하면은요, 딸아이가 분을 하나 갖다 놨습니다. 선인장을 심었던 분인데 지인이 선인장을 주셨는데 그 분에서 선인장이 죽었다고 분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분이랍니다. 여기에다가 12아이를 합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12아이를 합식을 하면 정말 예쁠 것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우선 놔볼까요?
12아이가 들어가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7아이만 들어갔는데 분을 빼고 12아이를 심으면 아마 빡빡하니 아주 예쁘지 않나 싶습니다. 크리스탈 로즈를 이렇게 한 분에다가 다 심으면 너무나 예쁠 것 같죠? 나중에 크리스탈 로즈를 합식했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